어이? 연준이 경제를 성장을 안 될 것 같이 보고 실업률은 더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간다고? 야, 침체다 라고 생각했을 사람이 훨씬 많았을 텐데 이번에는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지나갔다는 게 참 묘한 포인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아마 당분간은 연준의 입이 큰 이슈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체 어마어마한 이슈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 보니까 뭐 <laughs> 이슈를 만들 수나 있을까 싶기는 하지만, 첫 번째, 존재감은 사라졌지만 일은 하는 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기사를 갖고 왔는데요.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이라는 본인의 에스엔에스가 있고 그 에스엔에스에 지 생각들을 많이 업로드합니다. No crying in the casino 뭐 이렇게 올렸던 것도 트루스 소셜이라는 그거였고요. 본인이 사월 이일은 우리 미국의 해방의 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국가에다가 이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아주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이슈이기도 하죠. 당장 내일이네요. 내일이 되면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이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연준은 어쨌든 간에 본인들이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일 날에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연방기금금리를 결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연준의 발표문이고요. 연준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들어가서 보고 싶으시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다 캡처를 해왔습니다. 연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Monetary Policy에 Meeting Calendar and Information이 있거든요. 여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 statement가 결정문입니다. 일월에도 금리 결정을 했었고 삼월에도 금리 결정을 했는데 이 statement 결정문이 있고, 그리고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을 보시면요, Projection Materials란 게 따로 있습니다. 요게 이제 경제 전망에 대한 요약을 발표하는 데이터를 여기 이제 공시를 하고 있는데요. 요 결정문이 요런 우리 앞으로 기준금리 어떻게 할게요. 그리고 그 밑에는 뭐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요러 요렇게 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런 내용들을 적어 놓은 얘기고, 요게 우리가 시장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연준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숫자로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 본인들이 요약을 여기 이제 글로 써놨거든요. 굳이 제가 번역까지는 안 할게요. 나중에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구글 번역기 돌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ummary of Economic Projection이라고 해서 경제 전망 요약이라는 겁니다. 이 오픈 마켓에 참여하는 연준 위원들이 지디피 성장률을 보고요, 실업률도 보고요, 그리고 어, 인플레이션율을 쭉 봐가지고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떨지를 한번 우리의 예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상대로 됐을 때 우리가 금리 결정을 어떻게 할지 우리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는 내용이 들어있는 게 이 Summary of Economic Projection이고요. 보고서 자체는 한 열일곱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거를 표 하나로 요약한 게 이 Summary of Economic Projection의 두 번째 장인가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을 쫙 취합했을 때 중앙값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유의미한 범위는 요 안에서 있고요. 그리고 전체 범위, 모든 연준 위원들의 생각의 모든 범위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뭐가요? 지디피는 앞으로 어떨 것 같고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그리고 지난 십이월 전망에서는 저희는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실업률 십이월 전망, 피씨이 물가, 그리고 십이월 전망에서는 이렇게 봤었고요. 코어 피씨이, 근원 피씨이 물가죠. 근원은 변동폭이 큰 식량이나 에너지를 제외한 물가가 코어 피씨이 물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디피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으로 가면서 일 점 칠, 일 점 팔, 일 점 팔, 길게 봤을 때도 일 점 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십이월에는 이 점 일, 이 점 영, 일 점 구 봤었거든요. 어, 십이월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성장이 조금 더뎌질 것 같습니다 라고 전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십이월에는 사 점 삼, 사 점 삼, 사 점 삼을 바라봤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올해는 사 점 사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물론 아주 큰 문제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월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실업자가 좀 더 많을 것 같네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이 물가는 마찬가지로 십이월에 봤던 것보다 물가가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 피씨이도 마찬가지지만 십이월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전망을 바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경기 자체는 십이월 전망하고 어느 정도 변동이 있겠지만 성장은 좀 더 안 될 것 같고 물가는 더 높을 것 같다라고 바라는 보지만 이거 잘못 해석하면 스태그플레이션까지도 갈 수가 있는 해석이거든요. 정말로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근데 연준위원들이 금리에 대한 전망은 변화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점에서 약간 시장은 어 그래도 금리는 뭐 그대로 생각한 대로 갈 건가 보네 라고 받아들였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는 와중에 요 economic projection에 들어가시면 dot plot이라는 게 있거든요. 한국말로는 점도표 정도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점도표가 뭐냐면요, 각 연준 위원들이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본인의 생각을 점 하나로 찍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금리는 요럴 것 같습니다. 점 하나 찍고 이십육 년에는 이럴 것 같아요. 이십칠 년에는 이럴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는 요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정도로 점 하나씩 찍는 거, 요거를 이제 dot plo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게 이번에 삼월에 발표했던 dot plot이었고요. 요게 지난 십이월에 발표했던 dot plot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이미 지나갔으니까 의미 없는 거고, 이십오 년 거를 보시면요, 요때보다 전체적으로 조금 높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여기가 이제 사 퍼센트인데 여기가 마찬가지로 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 퍼센트보다 아래에 있던 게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사 퍼센트 위가 네 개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여덟 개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조금 더 높아지기는 했습니다. 다만 median은 평균값은 변함이 없다 정도였을 뿐인 거죠. 요 전체 범위를 따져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어, 조금 더 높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전반적인 연준위원들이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은 이제 금리 결정 이후에 모두 발언에서 우리 경제 탄탄하고 근데 트럼프 관세 때문에 불확실성은 조금 확대됐다 보니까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정도로 얘기를 해가지고 시장에서는 사실 별 관심 없이 지나갔습니다. 만약에 시장이 연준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시기였다면 한 일, 이 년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연준의 모든 이목이 집중될 때를 아실 테니까 그때였다면 어이? 연준이 경제를 성장을 안 될 것 같이 보고 실업률은 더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간다고? 야, 침체다 라고 생각했을 사람이 훨씬 많았을 텐데 이번에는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지나갔다는 게 참 묘한 포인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목에 존재감이 사라졌다라는 표현을 썼고요. 아마 당분간은 연준의 입이 큰 이슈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체 어마어마한 이슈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 보니까 뭐 <laughs> 이슈를 만들 수나 있을까 싶기는 하지만 어쨌든 정리를 드리자면요. 트럼프 행정부가 연일 광폭 행보를 보임으로써 존재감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연준이요. 시장은 작년까지만 해도 연준의 입에 집중했으나 트럼프 정권 들어서는 트럼프의 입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에도 연준은 본인들이 할 일을 하고 있고 매 분기 말에 발표하는 경제전망 요약도 발표했습니다. 경제전망 요약상 성장률은 낮아지고 실업률은 높아지며 물가 또한 높아짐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금리 전망의 중앙값은 이전 전망과 같았으나 점도표상으로는 조금씩 상향 전망이 우세해지는 분위기고요. 그러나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 결정 이후 발언에서 경제는 탄탄하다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이 연준의 입에 집중하고 있었다면 악재로 작용했을 내용도 지금 트럼프의 입에 밀려가지고 어영부영 지나가게 됐습니다. 유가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당시에도 이천이십이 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며 뒷북치던 파월인데 과연 이번에는 뒷북일지 아닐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시장이 관심 없을 때 관심 없는 것들을 잘 지켜보면 이 시장에서 많은 힌트를 제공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